몰라서 못 받는 지원금 기초생활수급자 대 차상위, 뭐가 다를까? 소득이 적다고 다 같은 건 아닙니다. 기초생활수급자와 차상위 계층 기준과 혜택이 다릅니다. 먼저 기초생활수급자란 가구의 소득인정액이 중위소득의 삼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이하인 경우 이천이십오 년 기준 일 인 가구는 약 육십오만 원 이하, 이 인 가구는 약 백구만 원 이하면 가능해요. 기초생활수급자는 생계비, 의료비, 주거비, 교육비까지 정부가 직접 지원합니다. 그럼 차상위 계층은요? 기초수급자보다 조금 더 버는 분들, 중위소득의 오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 이하가 기준이에요. 일 인 가구는 약 칠십팔만 원, 이 인 가구는 약 백삼십일만 원 이하면 해당됩니다. 이 경우 생계비는 안 나오지만 의료비 감면, 통신비, 공공요금 할인 등 생활비 부담을 줄여줍니다. 두 제도 모두 주민센터 행정복지센터에서 신청할 수 있고 가구원 소득 재산부양 의무자 유무를 함께 봅니다. 신청만 해도 받을 수 있는 지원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. 한 번만 확인해도 당신의 삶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응원해주세요. 앞으로도 어르신께 꼭 필요한 정보 쉽게 전해드리겠습니다. 작은 관심이 큰 도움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